안녕하세요. 다육스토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네, 키핑장에서 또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려고 요, 어, 습지야들을 꺼내왔습니다. 네, 제가 키우고 있는 습지야들인데요. 네, 화분하고도 안 맞고 분갈이 해준 지가 꽤 오래된 아이들이라서요. 네, 이렇게 또 분갈이를 해주려고 꺼내왔습니다. 네, 요 아이는 요 화분으로 심어줄 거고요. 네, 요 아이는 또 이렇게 <laughs> 요 화분에 심어줄 거고, 네, 요 아이는 요, 어, 스물네 화분에 심어줄 겁니다. 요 아이 삐딱하게 있죠. <laughs> 진지 분갈이 해주려고 했는데요. 네, 자꾸 미뤘습니다. 네, 방울토로 오늘은 또 분갈이를 하겠습니다. 방울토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죠. 네, 어, 방울토, 네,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채널에서 출시한 방울토입니다. 네, 유튜브 채널 들어가셔가지고요. 돋보기 누르시고 다육이가 방울방울 이렇게 치시면 방울토, 네, 거기에서 실방을 하실 때 구매를 하시게 되면 십 퍼센트 할인을 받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입자도 아주 고르게 돼 있죠. 네, 모든 요, 어, 이 흙으로 갖다가 이 배양토로 갖다가 네, 뭐든 심어도 됩니다. 막 코너도 심어도 되고요. 네, 별의별 거 다 심어도 네, 너무너무 건강하고요. 네, 잘 크고, 음, 뿌리도 빨리 내리고 <laughs> 자구도 잘 달고 너무너무 좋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다육이가 방울방울 이렇게 치시고 들어가면 됩니다. 네, 이십 킬로그램, 어, 십 킬로그램는 이만 이천오백 원이고요. 이십 킬로그램는 네, 오만 원이고요. 또 십 퍼센트, 어, 할인 받으시면 사만 오천 원이고요. 택배비 또 무료입니다. 네, 아주 착하게, 예, 어, 사만 오천 원에 이십 킬로그램 구매하시면 아주 유리할 것 같죠. 택배비도 무료에다가 십 퍼센트까지 네, 받으시면 됩니다. 네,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고요. 면역력을 높여주고, 네, 또 뿌리 활착도 빠르고, 음, 무름도 안 생기는 아주 그런 좋은 흙이랍니다. 네, 아직 써보지 않으셨다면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음, 요 바, 어, 다육이, 요 바, 요 아이들은 다 원래 한 몸이었는데, 어, 머리 한두였는데요. 이렇게 두 개가, 네, 생겼고요. 네, 가시가 살짝 다 있어요. 이 아이들은 가시 있어서 장갑도, 네, 두꺼운 장갑 쓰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오늘 요 아이들을 분갈이를 또 뚝딱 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은 흙을 털어야겠죠. 네, 요 아이에서부터 흙을 털게요.
오늘 날씨는 살짝, 어, 해는 안 나오고요. 적당한 날씨입니다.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, 네, 아주, 네, 전형적인 봄 날씨입니다. <laughs> 어, 요즘에 아주 날씨가 좋아가지고 너무 좋죠. 우와, 뿌리가 엄청나게 깊숙하게 박혀 있네요. 우와, 우싸, 우와, 이렇게 돼 있어요. <gasps> 우와, 뿌리 보세요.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뿌리가. 네, 요 화분에 이렇게 딱 앉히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는, 어, 제가 심어놓은 지가 엄청 오래됐어요. 요 아이는. 아사 좀 걷어, 걷어내고 한, 한 삼 년 이상 된 것 같아요. 이 화분에서. 이 한 화분에서 삼 년 이상 됐습니다. 원래는 요 아이가 머리 한두 짜리였는데요. 이게 자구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또 이렇게 눈사람 모양이 됐습니다. 네, 요 아이도 이제 이렇게 싹 뽑아, 뽑으면 요 정도, 요 정도 뿌리가, 우와, 엄청나죠? 네, 엄청나네요. 네, 여기에, 여기에 요 아이는 심어 볼 거고요. 네, 그 다음에 요 아이는, 네, 화분이 난 화분이에요. 난 화분. 난 화분이라서 안 이쁘죠. <laughs> 네, 그래서 제가, 네, 화분을 바꿔줍니다. 좀 이쁜 화분으로. 우와, 여기는, 우와, 여기도 뿌리가 엄청나네요. 네, 요렇게 그냥 요런 아이들은, 어, 흙 털지 말고 그대로 옮겨줄게요. 그대로 여기에다 옮겨줍니다. 여기에다. 요 화분에, 도엔도 화분에 방울토를 깔고, 예, 그대로 이 흙 이사, 어, 한지 안 한지 모르게끔 <laughs> 이사한지 안 한지 모르게끔 그대로 흙채에 옮기, 옮겨주고 있습니다. 지금 뿌리가 길, 길지가 않아서요. 길면 좀 자르고 해야 되는데 길지가 않아서 좀 깊이 심어야 될 것 같은데, 네, 조금 깊이 심을게요. 네, 방울토는 뭐, 뭐든 심어도 아주 엄청 건강해지고요. 뿌리 알착도 빠르고, 예, 그래서, 예, 뭐 여기 이 방울토에는 코너도 심어도 되고 <laughs> 립스홉스를 심어도 되고, 네, 너무 좋습니다. 네, 아무거나 다 심어도 됩니다. 예.
예, 베란다에서 쓰시는 분들은 여기에 가는 마사를 조금 더 섞더라고요. 예, 베란다에서 쓰시는 분들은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키핑장이라서 예, 그냥 예, 사용을 합니다. 좀 흙 좀 다지고요. 예, 망치로 좀 쿵쿵 한번 칠게요. 이렇게 하고 복토로 이제 지지를 싹 해주면 흔들리지 않게 지지를 해주면 되죠. 요 아이는 머리 두수가 둘, 넷, 여섯 두네요. 여섯 두. 좀 쭈글쭈글하죠. 물이 좀 고파서 쭈글쭈글 하는 건지, 물이 좀 전에 보니까 물이 고픈 건 아닌데 물이 젖어 있는데, 네, 이렇게 내 분갈이 끝냈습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를 한번 해볼게요. 여기 방울토로 이 아이도 이렇게 흙을 지금 뿌리를 조금 자를까요? 잘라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긴데. 네, 이렇게 자르고 여기다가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올해는 꽃을 못 보겠네요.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이제 <laughs> 내년에나 돼야지 이제 꽃을 볼 수 있겠죠. 네, 이렇게 복토하면은 끝입니다. 이렇게 했고요.
짠. 네, 마지막 한 개. 마지막 한 개는 요 화분에, 우와, 요 아이도 엄청 뿌리가 여기는 길죠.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엄청 오래 묵었나 봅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요 아이도 원래는 한, 머리 한두 짜리였는데 이게 하나 생겼습니다. <laughs> 머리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. 원래가 한, 한두 짜리였는데요. 이렇게 생겼어요, 머리가. 삐딱해가지고, 예, 진지 분갈이를 할, 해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앞이니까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깊숙하게 들어가네요. 조금 빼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살짝 빼면 됩니다. 이렇게 살짝 빼주면서 콩콩 치면은 올라오죠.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심었습니다. 이제요, 복토를 해주면 끝입니다. 이쁘게 됐죠? <laughs> 네, 딱 똑바로 됐어요, 이제. 네, 정리를 하고 보여드릴게요. 분갈이 마쳤습니다. 네, 너무너무 이쁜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네, 요렇게 제가 키우는 습지인데요. 총 출동을 했습니다. <laughs> 오늘 이쁜 화분으로 네, 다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예.
습지야. 원래 요 아이 한두여서 두, 두두가 된 거고, 요 아이도 한두에서 두두가 된 거고요. 요 아이는 원래 이렇게 기존에 있던 아이를 제가 데리고 온 아이고요. 이렇게 해서 네, 오늘은 제가 분갈이해서 이쁘게 한번 키워볼게요. 네, 방울토로 네, 키우니까 아주 건강해지고요. 네, 아주 어, 자구도 잘 달고, 네, 요 아이들도 자구도 많이 많이 달아주기를 바라면서, 네, 이런 게 자구랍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처음에 자구 나올 때는요, 요렇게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. 예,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싹 요런 식으로 되다가요, 자구로 되더라고요. 예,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자구를 어, 만드는 거 가, 과정인 것 같아요. 네. 예, 이렇게 또 분갈이를 해놨으니까 자구가 올라올 수도 있고 안 올라올 수도 있고, 네, 이렇게 네, 분갈이 마쳤습니다. 방울토 한번 꼭 써보시고요. 매주 금요일이랑 매주 어, 일요일날 오후 네 시 이후에는 꼭 어, 실시간 방송을 하십니다. 정규 방송입니다. 네, 그때 꼭 가셔서 네, 네 시 이후에 어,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채널에서 어, 실시간 방송하시면 들어가셔서 네, 다육이도 구경을 하시고요. 요즘엔 공구를 다육이도 하시고 화분도 하시고 하니까 네, 실시간 방송 들어가셔서 여러 가지 한번 또 필요하신 거 네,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